봉사는 즐거워!
약속 한 잔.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여러모로 도움을 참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분 때문에 이렇게 계류 1위에다가 어르신들 모시고 떡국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많이 차리지는 못했으나 정성을 다해서 우리 여성 회원들하고 준비했으니까 많이들 드시고 올해도 행복하시고 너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향군의 여성회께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오셔서 저희 마을을 위하여 이렇게 따뜻한 떡국을 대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 신북면에는 뭐 갈등적인 어려운 점도 많이 있고 현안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어르신께서 지혜를 모아주시면 저희 신북면이 더 발전되는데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계류리가 복권에 당첨된 기분이에요, 지금. 아주 감사하고요. 이거 오늘 이거 차려주신 음식을 우리 어르신께서 잘 잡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음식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네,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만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 새해 저기 복 많이 받으세요.
노인회장님한테 50쪽, 이쪽에 1이 50쪽 해서 드리려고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겨울 잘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
네, 여성의 화이팅!